네, K타운 핫 이슈. 오늘의 핫 이슈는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국적 이탈을 받고 그 이후에는 37세 이르기까지는 이제 국적 이탈이 안 됩니다. 말하자면 제1국민역이라고 했던 이제 병역 준비역 그 안에 명단이 들어가면 이제 그것은 병역 자원 확보를 위한 명단이거든요. 거기에 들어가면 이제는 낙장불입입니다.
네, 낙장불입.
국적 이탈이.
이 한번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라는 이 낙장불입까지 얘기한 이 의원 목소리의 주인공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종걸 의원이었습니다. 자, 이종걸 의원이 지금 LA를 방문했는데요. 국적법 개정과 관련해서 핫한 이슈를 지난주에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자, 이종걸 의원 그리고 그가 나눈 국적법 개정과 관련된 얘기를 오늘 핫 이슈로 선정했는데요. 홍재식 기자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이 이종걸 의원을 개인적으로 얘기한다면 독립운동가의 후손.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할아버지죠. 왜?
네.
독립운동가.
예, 그렇습니다.
네, 온 가족이 전 재산을 팔아서 만주로 망명해서 항일 독립운동을 펼친 독립운동가 이회영 님의 이 손자죠, 손자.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이 뭐 정치인들 중에서도 사실 독립운동가 후손들 많은데요. 그 친일파 후손이라고 <laughs> 일컫는 일부 정치인들과 아주 비교되는 그런 <laughs> 인물입니다.
네. 그 이종걸 의원의 형님이 아마 또 이종찬 의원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네.
네.
간단하게 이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종걸 의원에 대해서 뭐 다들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요 정도 배경 설명을 하고 핫 이슈로 들어가면 조금 더 이해도 쉽고 흥미도 있으실 것 같아서 그랬는데, 일단 선천적 복수국적, 이종걸 의원이 한국 국회의원들 가운데 거의 유일하게 이 선천적 복수국적에 대한 개정을 지금 얘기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 LA 한인회와 평통 등을 지난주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특히 한인회에서는 지난번 한인회장 대회, 한국에서 했던 한인회장 대회에서 모인 그 미주 한인회장들의 강력한 그 선천적 복수국적 개정 청원하고 맞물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성과를 좀 알리기 위해서 지난주 말 LA 한인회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었는데요. 뭐 지금부터 이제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첫 단계를 만약에 한국 국회가 통과시킨다면, 처리한다면 다음 단계에 대한 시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첫 번째 단계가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가장 중요한데 그 단계를 거치기 위해서는 일단 뭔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국적법 개정안이 일단 국회에서 마련은 됐다면서요?
네. 네, 이종걸 의원이 강조한 부분인데 일단 개정안이 마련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 개정안에는 선천적 복수국적의 피해자인 그 미주 2세 그 이상 한인들을 그 18살이 넘은 시점이라도 구제할 수 있게끔 했다는 설명입니다.
네.
이미 이전 시간에 저희가 선천적 복수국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해외에서 태어난 그 부모 중에 한 분이 한국 국적일 때 해외에서 태어난 자녀가 특히 미국이 해당됩니다. 18살이 되는 해 생일이 말고 18살이 되는 해 3월 31일을 넘기면 한국의 병역 의무가 37살까지 주어지게 됩니다.
요게 이제 많은 분들이 혼란을 갖는데 18살이 되는 해 3월 30일이라는 거를 그냥 아 18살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내가 생일이 뭐 5월 15일이니까 5월 15일 이후에 가면 되겠구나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닙니다.
그 해에 18살이 될 거라면 3월 30일 전에 해야 된다.
네.
이게 좀 혼란스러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18살이 되는 3월 31일부터 병역 의무가 주어지는 선천적 복수국적이기 때문에 꼭 18살을 기다리지 마시고 그 이전에 할 것이 강하게 권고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또 한 번 주어지게 되면 37살까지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병역 의무가 몇 살까지 계속 주어진다고?
37이요. 네.
37살까지. 네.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그래도 예, 근데 뭐 국적 이택이나 선택을 할 수가 지금 없는 법, 국적법을 개정하는 것입니다.
네.
근데 이번 개정안에는 이럴 경우에 별도의 심사를 거쳐서 상식적인 범위 내에서 구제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골자입니다.
네.
그런데 만일 한국의 복지 혜택, 즉 한국을 자주 왕래하면서 한국 내 국민이 받는 혜택을 누렸다면 일단 제외됩니다.
특히 이제 의료 혜택 같은 거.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그 이민 정책에서 왜 이민 영주권이나 비자를 신청할 때 미국 내에서 혜택을 받으면 제외된다는 우려가 있지 않습니까?
네. 퍼블릭 차지, 공공복지 혜택.
네.
예.
그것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개정안은 이 선의의 피해자를 구제한다는 원칙과 명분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이게 시기를 놓친 상황, 그리고 한국에서의 활동이 거의 없는 상황, 그러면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정말로 선천적 복수국적자를 할 수가 없었구나, 그러니까 이탈할 수가 없었구나라고 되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경우가 포함이 됩니다.
네. 선의의 피해자라는 표현이 참 좋은 게요. 일단 이 선천적 복수국적자를 발빠르게 알아가지고 빨리빨리 제때 한 사람들은 또 대부분 한국에서 뭔가 이 베네핏을 얻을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그걸 또 잘 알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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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뭐 특별히 그렇지 않다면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그런 분들은 이제 선의의 피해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시기를 놓쳤다 하더라도 이제 구제해주겠다라는 그 개정안인데 통과될 가능성이 좀 있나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뭐 당론이나 다른 당까지 살펴야 되니까요. 근데 이종걸 의원은 이번 개정안이 한국의 국민 정서를 크게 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리고 점진적인 개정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야당에서도 반대가 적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네.
또 이번 회기 내에 통과를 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조속하게 처리돼야 궁극적인 목표, 이 국적 보유제까지 추진할 수 있게 된다는 설명입니다.
야당 얘기는 잠깐 뒤로 하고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국적 보유제, 국적 유보제, 국적 유보제가 뭐예요?
이 국적 유보제. 이게 사실은 미주 한인 사회에서 가장 강하게 요청하는 제도입니다.
네.
이 국적 이탈 시기, 즉 18살이 되는 해 3월 30일이 지난 시점에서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에도 국적 선택을 하지 않는 경우 국적 자동적으로 소급해가지고 국적을 이탈하거나 선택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네.
즉 다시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별도의 신고가 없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만약에 선천적 복수국적제가 걸려있다 할지라도 이 국적 유보제가 되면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난 상태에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하지 않았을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자라고 알고 있고 그럴 때 한국 정부에서 일괄적으로 날짜별로 소급을 해서 일괄적으로 이 사람은 한국 국적을 이탈하고 포기해서 미국 국적자가 됐다라고 소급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쪽 그 미주 한인 사회에서는 이게 헌법이나 결국 개인의 인권에 대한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초에 이 국적 보유제를 골자로 하는 개정안이 굉장히 논의됐답니다. 아예 정면 돌파해서 아예 처음부터 국적 유보제를 하자라는 얘기도 나왔지만 국민적인 정서를 감안해서 일단 뒤로 미루고 지금의 개정안, 즉 케이스별 심사 결정 그리고 단계적 개정 추진으로 의견이 모아졌다고 합니다.
예, 요 말씀하신 케이스별 심사 결정할 때 제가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
예.
케이스별. 안 해줄 사람은 끝까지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유승준 같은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
유승준.
근데 예, 지금 그게 한국 국민 정서하고 굉장히
케이스별. 응? 이거를 포괄적으로 다 해준다 그러면 유승준도 거기 들어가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한국 국민들이 막 그럴 테니까 뺄 사람 빼기 위해서 케이스별로 해주겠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선의의 피해자 그리고 예, 구제해주겠다는데 대부분의 아마 미주 한인들 부모님들하고 자녀들이 여기에는 해당될 거라고 보는데 국적유보제에 대한 얘기 그 이종걸 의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laughs> 네. 는 구제해주겠다. 네. 예. 네.
예, 아직 그 야당하고 본격적인 협의는 안 했습니다만 야당도 크게 반대하지 않을 정도의 내용, 아주 단순한 내용으로 처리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크게 논쟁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사람까지 여태까지 이 국적 이탈을 막았다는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법이야? 뭐 이런 정도까지 해놨습니다, 법이. 그러니까 여태까지 안 했다는 거는.
네. 비슷한 설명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법안의 뭐 회기내 처리 가능성 그리고 야당의 반대도 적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국민적인 정서를 한국에서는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쓰는데 그게 바로 이제 병역 문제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유승준 씨 사례가 있는데요.
네.
이게 병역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남자 남성들한테 가장 걸리는 얘기인데요.
네. 네.
그것과 맞물려서 한국 국민이 바라보는 미주 한인들에 대한 시각도 자리합니다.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수 유승준 씨 사례로 이 미주 한인들과 병역 기피에 대한 논란이 커졌었죠.
네.
당시 저희 미주 한인들도 좀 황당했었습니다. 어이없었는데 이후로 한국은 사실 뭐 군입대에 대한 선입견을 좀 바꾸고 국민적인 시각을 긍정적으로 좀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해오고 있고, 그래서 홍준표 당시 한나라당 의원이 선천적 복수국적법을 앞세운 것도 이 원정 출산과 미국에서 받는 혜택 등 나빠진 국민 정서를 이용한 것이라는 지금 평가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저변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은 우리들보다는 좀 잘 산다 라는 인식, 그 추상적인 국민적 인식이 자리한다는 설명입니다. 물론 사실 90년대까지는 그럴 수 있었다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은 좀 바뀌었죠.
지금 좀 많이 바뀌었죠.
미국 거지라는 얘기. <laughs>
사실 이게 2000년대에 넘어오면서 미국 이민 행렬이 조금씩 줄고 있고 역이민하는 비율도 좀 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의료나 어떤 복지 혜택이 여기보다는 어르신들 입장에서 한국이 더 훨씬 더 나은 부분도 있고요.
옛날에 한 30년, 40년 전에는 미국 이민 간다 그러면 와, 저 집 잘 사네. 잘 사나 봐.
네, 그럼 네, 그렇습니다.
부러워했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요즘은 미국 이민 간다고 왜 가지?
예,
여기서 힘든구나 지금.
이종걸 의원도 그 점을 지금 많이 짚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정서가 변했으니까 법도 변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네. 예, 그러니까 인적 교류의 의미에서 이제는 여기 와서 일을 하고 돌아가는 친구들, 그 유학을 하고 돌아가는 친구들이 많기는 한데 그 인적 교류지 여기에 정착하는 사람들이 비율이 좀 줄고 있고, 그리고 한국의 시스템을 좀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아직 예, 근데 아직 이 국민적인 정서가 혹시라도 미주 한인들에게만 특혜를 주는 것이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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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역이민들만 늘어나죠.
라는 측면도 있고, 근데 미국 이외의 다른 지역, 브라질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또 미국과는 전혀 다른 정서의 이 선천적 복수국적에 대한 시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도 지금 적용되고 있는 국적법, 이 선천적 복수국적법은 다소 낙후됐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선천적 복수국적을 잠깐만 뭐 한 줄로 제가 설명드리면 이 미국에서 태어났을 때 아이가 부모 중에 누구 한 명이 이제 영주권자일 경우에 부모 중에 누구 한 명이 미국 시민권자이 아니었을 때, 다시 말해서 부모 둘 다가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었을 때 거기서 태어난 아이는 선천적으로 미국 국적도 받지만 선천적으로 한국 국적도 여전히 유지하는 걸로 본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속인주의입니다.
예, 이게 남자의 경우에는 그게 나중에 컸을 때 군대를 가야 되니까 이제 지금 개정을 해야 되는 그런, 예.
예. 예, 그 병역이 가장 큰 문제라서 그렇습니다. 예.
네, 그게 이제 한국은 속인주의.
네.
엄마 아빠가 한 사람이 한국 국적이라면 그 자식이 어디서 나도 한국 국적이고, 미국은 속지주의.
네. 속지주의.
그러니까 이게 속인주의와 속지주의가 상충되는 지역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거를 이제 법을 잘 개정해서 피해가 없도록 하자라는 것인데, 자유한국당 등 야당에서는 좀 반대하는 것 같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뭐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세세한 절차에도 신경을 좀 썼고 법을 좀 단순화해서 조속한 처리를 도모했다는 의견입니다.
네.
또 각계 전문가들과의 공청회에서도 그러니까 장기적인 안목에서 현지 이민사회의 정착과 기여라는 본래의 목적이 있는데 이것이 이 국민 정서상 병역에 속박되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가 부여된다고 합니다.
네. 네.
따라서 야당도 큰 반대가 없을 것이라는 관측입니다만 요즘 보면 반대를 위해서 반대를 하는 야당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속 예의주시해봐야 할 듯도 하고 또 한국 국회에서 해외 한인 관련된 법은 항상 맨 뒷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종걸 의원도 그렇기 때문에 조속하게 처리한다는 방침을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한편으로는 차라리 한국 정부와 미국 정부가 복수국적을 상호 인정하면 이곳에서 우리 한인 2세들이 앞길이 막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의 병역 이외에 사실 이곳에서 무슨 군이나 정보기관 또 그 정부기관에 들어갈 때 불이익이라고 지금 저희가 문제가 계속 되고 있는데 이 같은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이종걸 의원한테 해봤더니 이종걸 의원은 공식적으로 미국 정부나 이 미군 등 다른 기관이 복수 국적을 이유로 불이익을 줬다는 공식적인 근거나 발표 또 확인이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게 국가 대 국가의 어떤 그 조율하기에는 상당히 좀 무리가 따른다는 입장이고요.
네.
차라리 한국 국민이기 때문에 이쪽 한국 병역 문제를 처리하면서 하겠다는 얘기죠.
네. 근데 이게 전부 다 사실 따지고 보면 한 가지 때문이에요. 병역 문제, 군대 문제. 그 병역 문제만 걸리지 않는다면, 아니 뭐 여기서 태어났을 때 부모 중에 누가 한 분이 시민권자가 아니어서 내가 한국 국적도 있고 미국 국적도 있고 뭐 어때요?
네.
상관없죠.
네, 예.
근데 이제 남자의 경우에 군대를 나중에 가야 되는 문제 때문에.
한국은 그렇습니다.
그래 한국은.
한국은. 근데 한국에 내가 평생 안 나가고 이곳에서만 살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예, 먹었는데, 그러니까 37살까지 안 나가면 됩니다.
예, 근데 그게 안 되죠.
<laughs> 근데 그리고 사실 시민권 패스포드, 미국 패스포드를 들고 그냥 가볍게 방문하는 정도는 이 선천적 복수국적자의 리스트와 매칭을 안 한다는, 예, 상관없는 게 있어서.
상관없어요. 뭐 30일 이내 오면 되는데 그게 넘어갔을 경우에. 그런데 요즘은 젊은이들이 한국 가서 뭐 하려는 친구들도 많거든요. 2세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좀 개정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이제 군대 문제 때문에 다 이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기자회견 끝말에 저도 물어봤습니다.
네. 네.
사실 한국의 병역 문제가 왔으면 조금 더 좋을 텐데 그래서 이종걸 의원에게 물어봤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군대 문제, 병역 관련해서.
네, 한번 물어보시죠.
네.
이건 제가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여쭤보고 싶은 건데요.
네.
지금 병역이 가장 큰 문제이지 않습니까?
네네.
복수국적에. 도대체 대한민국은 언제쯤이면 징병제에서 모병제로 바꿀 수 있을까요?
실제 지금 이제 그 대한민국의 이제 거의 평화라는 것이 우리의 현실적으로 다가왔고요. 그리고 국방비, 예, 국방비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방비 전체 문제, 거기에 동시에 이루어지는 게 이제 모병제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상당히 빠른 시간 안에 이미 그 깊숙이 논의하고 있습니다. 징병제가 이제 해소되면은 뭐 이 문제는 그냥 자연히 해소되는.
네, 그러니까 질문을 어찌 보면 어떤 시각으로 본다면 갑자기 뜬금없이 너무 추상적인 질문, 당장 언제 올지도 모르는 그런 질문을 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아니에요.
네. 네.
전곡을 찔렀다고 봐요.
네, 사실 저도 사실 이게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게 모병제, 징병제에서 모병제로 바뀌면 미국 군대처럼 더 베네핏도 주고 내가 동기부여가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과는 좀 다른 환경이라고 미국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당시 잠깐 들으셨지만 그 기자회견에 앉아있었던 분들은 되게 황당한 질문이라고 해서 코웃음받이 치잖아요.
웃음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홍재식 기자 그 질문 때문에 웃은 거예요?
네.
그 웃은 기자들 이제 이름 갖고 와요.
네. 예, 근데 사실 이종걸 의원은 제가 좀 민망할 정도로 굉장히 serious하게 진중하게 답변을 줬습니다.
그러게. 네, 네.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이런 복수국적이니 뭐니 이게 다 병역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분명히 그렇게 되는 날은 우리 모두에게 좋은 날이 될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믿고 있고요.
네.
근데 좀 다른 이야기처럼 들리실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이 남북의 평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사실 우려가 큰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게 추진하기 위해서는. 근데 남북의 평화, 또 한반도의 영구적 평화가 확립되면 또 군대가 징병제가 아니고 내가 정말로 원해서 갈 수 있는 모병제로 전환되면 결국 뭐 선천적 복수국적도 한 번 해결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죠.
저희가 중국이나 러시아랑 전쟁할 일은 없지 않습니까?
<laughs> 뭐 세상 일은 모르니까 뭐 0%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모든 것은 이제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모병제로 가기 위해서 그쪽으로 추진한다기보다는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해서 추진을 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모병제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이 부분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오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K타운 핫이슈 홍재식 기자였습니다.